입니다. 여기는 잼못타 세상. 근데 여기는 외출 잼못타 hard. 아니, hard는 아니에요. 한데 여기 이 사람은 들어갔는데 우린 문이 안 뚫려 있잖아요. 왜냐? 이거 저 많이 속았었어요. 여기 사다리를 가도 없죠? 헤어리 점프. 여기는 길이 아닙니다. 돌아가세요. 하면 딱 속아야지 문이 열려요. 그래가지고 그거 올라가 볼게요. 난 도착. 여기. 아까 저가 피가 까졌었어요. 무서워. 외출인 게 너무 무섭다. 여기 지름길에 실패했어요. 저. 돌돌이! 아! 뭐야? 어렵다. 여기서 월업하고 싶었는데. 어려워 못 봤네. 어? 아, 이게 뭐가 무섭지? 다시 외출 올라가 볼게요. 여러분, 피가 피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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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다시 올라간. 야! 어떡해. 감사합니다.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